뿌이 뿌이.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네 뿌잉뿌잉뿌잉가.
어, 햄찌다. 햄찌 파이드라이버 뺐어. 트레이서다. 아, 솔저다. 뒤에 존나 물고 있어. 오, 잡았어. 야, 부활한다, 부활한다.
개꿀띠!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나 존나 괴롭히고 있어. 나 괴롭힘 당하고 있어.
저거 뭐야? 메르시 메르시.
어, 나 뭐지? 누구한테 후드려 맞았는데 방금? 솔저 어디야? 솔저 봐줄게.
뒤에.
아, 존나 존나 뒤네. 저건 못 봐, 저건 못 봐. 그렇지, 아나. 우리 아나 잘한다.
음, 아나 잘. 아. 딜러들 자꾸 이상해. 나 다금이야 또.
아, 솔저 존나 때리네 진짜.
뒤에 물어 뒤에.
야, 힐 안 줘? 어디 있는 거야 포지션이 다. 야, 나 혼자서 저 뒷라인을 노릴 수가 없는데?
우리 용검 어디다? 뭘? 아. 뭐, 아, 용검. 용검.
음, 힐러 잘하는 거 취소. 딜러 탓하기 전에 자기들은 포지션을 잘 잡았는지 확인해봐 이 씹새끼들. 알았어?
야, 위에 리퍼 있나 확인 좀. 리퍼 컷. 너 혼자야, 일단은. 일단 너 혼자야.
왜?
애들 우리 다 왔어, 우리 다 왔어.
얘 뭔데 날 때리고 있어? 피 없었는데. 개빠르네 솔저. 이거 뽕 쳐서 씨발 나만 주면 되는데 씨.
리퍼 올라옴. 위에 리퍼 올라옴. 뭐야 이거.
어, 라인 내가 올렸는데?
잡았어 잡았어.
저기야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<laughs> 살을 빼 쥐새끼야. 나 한 번 더 내려간다.
일어나.
와, 리퍼 왔다. 어쩔 수 없이 내려가야 됐네 이런. 아, 이런.
아나가 돌진당했어.
맥크리야, 그거 하나 못 잡냐 이 씹새끼야?
와, 그래 뭐해? 어, 맥크리가 네 말 들었나 보다, 야.
아니 지금 바티스트 뒤치기 실패했어. 사람 새끼냐 저거? 아, 쟤 뽕 왜 안 차? 안 와?
자꾸 뒤져.
아, 또 뒤졌네.
그 메르시 없어.
나 여기 물고 있어.
아!
힐러 잘랐다. 나 죽었다.
아!
뭐야, 게임하다 나갔어.
인 거야, 저 새끼.
일어나세요. 다시 가볼까?
아,
아, 망치 생각했는데.
다시 가볼까?
아, 또 나갔네.
아,
전부터 생각했지만
다 못했어. 근데 네 명이 진짜 다 못해. 어떻게 된 거야, 진짜로. 아.
안 돼. 아나가 잘했으면 이겼어.
시야가 너무 좁아, 아나가.
아, 그럼 뒤지질 말던가 씨발.
너무 갑자기.
뭐 시야가 좁은 게 죄가 아니야. 저건 씨발 그냥 아나를 할 줄 모르는 거잖아. 이건 패야지 얘들아. 그렇지.
오케이.
방벽 없냐? 나이스.
얘 이렇게.
뭐야, 저기로 도망가네?
어, 맞았다. 화강 맞춤. 내가 위도 있다 거기.
위도 개피였는데. 야, 뭐 여기 또 다 죽냐 여기에. 야, 벽 때문에 방벽이 안 갔어.
그건 상관없는데 왜 뒤가 또 다 털리냐.
아, 뭐 위도한테 다 따였어 씨발. 아, 뭘 물어보래 씨발 새끼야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거를?
너 뭐야? 너 혼자야.
아,
아!
어떻게 상대가 씨발 방심해야지냐고 이기냐고 개새끼들아.
안녕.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누구한테 쏘야?
쟤 망치 썼냐? 오케이, 묻자마자. 오케이. 자탄은 끝까지 안 쓸 거야. 알았어?
알았어.
오, 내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 이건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얘 왜 비비는 거야? 우리 건데 거점.
와, 이 새끼 파란이.
우리 거점인데 왜 비빈 거야 이거. 아, 따였어 씨발 새끼 또 개새끼야! 나이스 라인! 씨발 저걸 자른다고?
들어와 이 새끼들아! 들어와! 에이, 길금.
씨발 여기서 왜 따여. 아,
점수 일 대 일.
아 신고 씨. 저 레미콘 사 저거 뒤 죽은 사람이 저 새끼였어야 되는데.
그룹 초대 뭐야?
뭐야 그룹 초대 뭐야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신고 눌렀는데 왜 그룹 최고가 했, 그룹 최고 됐어.
내가 이거 엔터 눌렀는데 그룹 초대로 갔나 보다. 엠지 아까? 아, 하던 거 하자 그냥.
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뭐야.
아 뭐야.
미안.
왜?
야, 섬광 하나를 못 찍냐? 친구야? 섬광이랑 수면총 둘 다 안 걸리는 거 실화야? 뒤에 나 있다. 이제 없다. 그래서 킬 언제 나오는데?
내가 내줄게. 나 내려갔어.
아, 뒤졌잖아! 아, 힐러가 왜 하나야 또. 아, 모이라 어디 갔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일로 없어?
잠깐 문제가 생겼어요.
아니 어떻게 씨발 모이라랑 나랑 궁이 똑같이 돌아 개새끼들아.
아 모이라 제발. 아! 많이 누웠어.
아이고. 야, 너 혼자다.
아 돌았네 이거.
야, 이거 안 깨 딜러들?
아 솜브라 안 해? 솜브라 안 하면 진짜 다 딸 수 있겠다.
아, 진짜 진심 뭐 하는지 모르겠네 얘네.
돌진해봐. 돌진 없냐? 방배 없다.
음.
퇴피. 아, 얘 왜 죽질 않아?
피를 왜 햄찌에다.
와, 진짜 극혐이다. 와.
앞으로 나오시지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좆됐다. 아.
방벽을 배치했다. 방벽이 방벽이
아직 안 돼.
리기템 뭐냐? 제정신이냐 이거?
아, 계속 씨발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?
그래 위로 올라갔다.
도와줘야 돼?
뭘? 아, 한 대. 와, 이걸 뭐, 이걸 못 잤다. 아, 맥크리 너무 센 거 아니냐? 뒤에 있다, 맥크리 뒤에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석양.
나이스 시그마. 좋은데 시그마?
씨발 지금 몸이 세 개, 세 개다 지금 새끼야. 눈이 세 개야 지금 나.
방벽을 배치했다.
정면 많이 온다.
그렇지. 맥크리. 아, 뭐야, 죽었네? 탱커가 씨발 탱커가 문제였네.
아.
개 같은 거. 아, 괜히 씨발 라자 해가지고 개 같은 게임 진짜. 와, 씨발 트레 재밌당 이지랄하네 개새끼 그냥. 하루 종일 그냥 저 건틀렛에 존나 후들겨 쳐맞은 새끼가 그냥.
와, 진짜 처, 처음부터 끝까지 딜급이야. 와, 가능하구나 이게.
아, 진짜?
잘 났다 그냥.
처치.
에이.
반응도 못하네 리퍼 새끼가 그냥.